안녕하세요 부부지입니다. 소개될 차량은 기아 더뉴 스포티지 R 차량입니다. 2014년식 차량로 으 현재 37,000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색상의 트렌디 모델입니다. 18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안지넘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열선 핸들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 사진을 걸어 37,993km입니다. 센터 패좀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. 블랙박스와 e c m i 패스룸 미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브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